네, 안녕하세요. 비가 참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지금 비로 인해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소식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. 주변에 또 비로 인한 피해를 또 찍어오는 사진들도 볼 때마다 참 많이 가슴이 철렁거리고 걱정이 많습니다. 지금 이 시국에 살기도 힘든 와중에 비까지 물까지 난리를 부리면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싶을 정도의 시기입니다. 그렇죠? 제발 이 시기 무사무탈하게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여기 어항입니다. 요거는 오행에 있어서 목화토금수가 있는데 이 물수에 해당하는 기운입니다. 요 어항입니다. 어항을 지금 작게나마 일단 시작하는 단계로서 작게나마 부산의 신의 부모님과 함께 또 어항을 준비를 해서 우리 보살님과 같이 또 어항을 이렇게 또 준비해 봤습니다. 했고요. 이렇게 물수의 기운에 해당합니다. 어항을 하면서 많은 것도 많이 배웁니다. 배우고요. 뭐 오행에 있어서 사주팔자는요, 년, 월, 일, 시가 있고요. 우리 천간과 있고 지지가 있습니다. 그렇죠. 천간에는 갑을병정, 무기경신, 임계, 또 지지에는 자축인묘, 진사오미, 신유, 수뢰가 있거든요. 이 두 가지가 있는 것이 사주팔자로 8개의 기둥으로 이렇게 4개의 기둥과 이 8개의 칸으로 이루어진 게 사주팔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팔자에는 목화토금수가 있기 때문에 물수의 기운이 부족하신 분들은 늘 이렇게 물 한 개가 비치거나 화분을 가까이 두거나 물의 기운을 잘 기운을 받게 하면은 그분이 일신으로 편안을 하고 일들이 잘 풀어져 갈 수가 있습니다. 있기 때문에 우리 신도님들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 무사무탈하게 바라시고요. 우리 전라도의 고식이주님 지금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또 부적도 지니시고 기도해 나가십니다. 좋은 기운을 받아서 내일은 서울의 일정을 잡고 또 기도를 갑니다. 기운을 받아서 부적을 내려서 신도님들 또 잘되게, 고식이주님 잘되게 기도를 잘해드리겠습니다. 전라도 쪽으로 신도님 많습니다. 전북 쪽으로 신도님 계시고요. 그리고 우리 또 전라도 쪽에 계시는 또 신도님이 있으시고 하십니다. 이동이 많으시거든요. 그러시기 때문에 우리 신도님 잘 되게끔 기도드리고요. 오늘도 부단히 기도드려서 성불받게 기도드리겠습니다. 물수의 기운이 부족하신 분들은 물과 가까이 하면 좋은 기운 받습니다. 항상 좋은 기운 가지시고요. 이 시기 비가 많이 옵니다. 무사무탈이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